안녕하세요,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. <clears throat> 어제는 안양에 계신 구독자님 오셔가지고 이 점 오 톤 냉동탑차 정품 십사 년식 판매를 완료했고요. 오늘은 어, 환경업체에서 거의 필수로 쓰고 있는 정화조차 바큠로리라고 하죠. 진공탱크를 갖고 온 게 있어가지고 소개드리려 합니다. 제 뒤에 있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 이천십일 년 등록에 십일 년 형식 대우 차량이고 이백칠십 마력의 엔진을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<coughs> 아무리 탱크차긴 해 탱크 재질이 중요한데 철탱 <coughs> 죄송합니다. 철탱크가 아닌 스댕탱크예요. 그래서 부식 없이 오랫동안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탱크 안도 깨끗하게 청소를 했습니다. 주행거리는 사만 육천, 지금 차 나온 지 이천십일 년 등록됐으니까 십삼 년 정도 되는데 일 년에 사천 킬로미터도 안 뛴 거죠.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여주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대에 분뇨차 찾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좀 맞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용량은 팔천사백 리터인데 전체적인 외관 한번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차량이고 <clears throat> 기존에 한번 판매했다가 다시 가지고 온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가 매매했을 때랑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. 그대로고 아무래도 탱크는 철탱크가 아닌 스댄이기 때문에 깨끗하고 <clears throat> 한번 업체, 탱크로리 업체에서 한 번 더 테스트를 완료했습니다. 뭐 프레임도 깨끗하고 소모품 타이어도 다 여유 있고요. 그래서 가격대 저렴한 거에 스댕 탱크 바큠로리 찾는 분에 좀 맞지 않나 싶고요. 안에는 제가 지금 열지 못했는데 청소 업체에 맡겨가지고 고액으로 해가지고 탱크도 깨끗하게 청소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 사진 보시면은 한샘트럭 블로그 보시면은 탱크 안이 스댕 깨끗하다는 거 한번 확인할 수 있고요. 어, 진공도 힘좋게 잘 빨아들이고 있으니까 혹시 오 톤 버큠로리 팔천사백 리터 스댕 탱크 찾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겠습니다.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자세한 차량 사진 같은 거는 한번 한샘트럭 블로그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